엎어치는 게 너무 심하신 분들 이 연습 꼭 하셔야 돼요. 밀고 턴. 항상 왼쪽 축이 튼튼해야지 오른쪽이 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게 타점이 이 힐 쪽에 있는 분들 정말 빨리 개선이 되실 거예요. 얘는 버티려고 하고 얘는 들어오려고 하고 서로 이렇게 압축이 될 수 있게, 힘이 합쳐질 수 있게. 가볍게 멀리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안녕하세요. 날로 먹는 골프의 오프로입니다. 네, 오늘은 하체를 어떻게 쓰면 좋은지 하체 모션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엎어치는 스윙이 나오신다거나 힐 쪽에 많이 맞으시는 분들, 찍혀 맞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기본적으로 이제 레슨을 하다 보면은 하체 쓰는 거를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체를 허리 회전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을 때 오른발을 빨리 들어서 허리 회전 해야지, 이렇게 하체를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허리 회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오른발을 빨리 들어서 허리 턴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좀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되면은 허리 턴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정작 허리 턴이 안 되게 돼 있어요. 발을 빨리 들면 엎어치는 경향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 찍혀 맞는 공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 이 힐 쪽에 맞는 공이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걸 고치기 위해서 한 가지 이제 하체 팁을 드릴 텐데요. 제가 조금 많이 설명한 부분이기도 해요. 발 뒤꿈치가 빨리 들리지 못하게, 오른쪽 무릎이 공 쪽으로 쓰러지지 못하게, 이런 현상이 굉장히 많아요. 아마추어 분들한테. 그래서 왼쪽에 가상의 벽을 만들어 놓고 오른쪽 면을, 오른쪽 하체를 무릎이든 발바닥이든 왼쪽에 만들어 놓은 가상의 벽 쪽으로 미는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미는 연습. 그 다음에 턴이 될 수 있게. 엎어치는 게 너무 심하신 분들 이 연습 꼭 하셔야 돼요. 밀고 턴. 타켓 방향 쪽으로 오른쪽 하체를 밀어주는 거예요. 밀고 밀고. 근데 이렇게 밀어내세요 라고 설명을 하면 이렇게 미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밀면 배치기 되는 거 아니야? 스웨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왼쪽 무릎이 한 10시 방향 쪽으로 밀게 되면은 배치기가 나올 수도 있겠죠. 인아웃이 너무 심하게 나올 수도 있겠고. 그러니까 왼쪽은 방향, 오른쪽은 거리기 때문에 왼쪽은 허물어지지 않고 좀 버텨주고 오른쪽은 밀어내고, 그러면은 서로 이렇게 압축이 될 거예요. 왼쪽은 왼무릎은 좀 버텨주고 오른쪽은 들어와주고 타겟 방향 쪽으로 미는 연습. 힘을 써주는 거예요. 힘없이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헐랭 헐랭 돌아가게 될 거예요. 근데 팔 힘이 너무 강해. 그러면은 확 엎어칠 수 있어요. 뒤꿈치가 뒤로 빠지시는 분들, 들리시는 분들, 오른쪽이 쓰러지시는 분들 미는 연습을 꼭 해주세요. 타겟 방향 쪽으로 밀어내는 연습. 그 다음에 턴. 오른발이 빨리 들리면 엎어치는 스윙이 좀 쉽게 나와요. 가상의 벽을 왼쪽에 만들어 두시고 타겟 방향 쪽으로 밀어내는 모양. 밀어낸다. 그때 이렇게 밀어내지 못하게, 이거는 왼쪽을 쓴 거지 오른쪽을 쓴 게 아니에요. 오른쪽을 위도해서 써주셔야 돼요. 왼쪽은 버텨주고 오른쪽은 밀어주고 서로 압축이 될 수 있게. 그 다음에 턴. 그래야 무릎과 무릎끼리 서로 힘이 합쳐지는 순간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밀어내는 모양, 타겟 방향 쪽으로 밀어내는 모양. 왼쪽 무릎이 쓰러진 상태에서 회전을 하게 되면 공 맞추기가 조금 힘들어져요. 궤도 자체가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이 클럽 앵글도 똑바로 맞추고 싶어도 이미 몸이 쓰러졌기 때문에 똑바로 맞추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배치기도 마찬가지. 인아웃을 치실 때도 왼쪽이 너무 과하게 쓰러진다거나 오른쪽이 너무 과하게 뒤로 빠진다거나 이렇게 되면은 인아웃 치실 때 푸시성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손목이 뒤집히는 경우도 많이 생길 거예요. 항상 왼쪽 축이 튼튼해야지 오른쪽이 잘 들어올 수 있습니다. 왼쪽이 무너지면 오른쪽도 같이 무너져 버려요. 아니면 너무 과하게 사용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서로 좀 밸런스를 좀 맞춰주기가 좋죠. 오른쪽 무릎이나 오른쪽 발바닥이 항상 타겟 방향 쪽으로 움직이는 연습을 해주신다면 엎어치시는 분들, 깎아치시는 분들, 타점이 안쪽에 있는 분들, 힐 쪽에 있는 분들, 타점이 힐 쪽에 있는 분들 정말 빨리 개선이 되실 거예요. 밀어낸다. 그럼 지금 약간 이렇게 밀기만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왼손에 힘을 너무 꽉 쥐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손목이 안 풀려가지고 뭐 악성 구질이 나올 수도 있는데, 저는 왼팔에 조금 힘을 뺐어요. 미는 연습을 할 때. 근데 공 없이 하는 거를 많이 추천해드려요. 왼쪽에 벽을 만들고 좀 버티는 힘, 왼쪽은 버티는 힘, 오른쪽은 밀어내는 힘. 버티면서 얘는 밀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빠지지 않게 왼쪽 무릎이. 얘는 버티면서 오른쪽은 들어오려고 하고, 얘는 버티려고 하고, 얘는 들어오려고 하고, 서로 이렇게 압축이 될 수 있게, 힘이 합쳐질 수 있게. 그래야 피니시 자세에서도 흔들림이 없는 피니시 자세도 나오실 수 있고요. 가볍게 멀리 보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 하체 모션이 잘못되면 가볍게 멀리 보낼 수가 없어요. 왜냐면 하체가 무너지면은 상체로 힘이 다 가기 때문에 일단 하체는 무겁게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왼쪽 버텨주고 오른쪽 들어와주고 미는 연습. 그러니까 <laughs> 좀 민망하긴 한데, 저는 이제 이런 모양으로 이제 하체 모션이 나오거든요. 엄지발가락 쪽으로 밀어준다라는 느낌. 오른쪽 무릎도 왼쪽 무릎 쪽으로 밀어내는 모양. 그렇다고 해서 이제 왼쪽 무릎이 이렇게 빠져 있으면 양쪽 무릎 간격이 또 벌어질 수 있겠죠. 얘는 버텨주고 밀어주고, 이런 모양. 이거 들리면 안 돼요. 절대로 오른쪽 골반이.
거리를 쉽게 잃지 않는 거예요. 밀고 턴한다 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엎어치는 스윙, 힐 쪽에 맞는, 타점이 힐 쪽에 맞는 분들 분명히 고쳐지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차근차근 하체, 오른쪽 하체 밀어내는 연습, 밀어내는 연습. 왼쪽은 버텨주고 오른쪽은 밀어내고 밀어내는 연습 하시면서 올바른 궤도로 그리고 더 나은 타점으로 좋은 구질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가볍게 멀리 치고 싶다. 이거는 누구나 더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내 하체가 너무 가볍고 내 상체가 무거워진다면은 그렇게 되기란 쉽지가 않겠죠. 항상 하체는 요란하지 않게 중심을 잡고 타켓 쪽으로 미는 연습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턴이 될 수 있게 상체가 가벼워야 되겠죠. 이 연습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좋은 구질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미선 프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